무주구혼들 또 이렇게 전부 이렇게 저 모르는 이 영가들을 불러서 뭐, 하, 뭐 한탕 미긴다, 어, 뭐 이래, 어, 그 뭐 이제 좀 벌려서 이렇게 그 좀 이런 거 인자 없습니다. 아, 그럼 안 해도 되고, 이렇게 그런 거 안 한다고 해서 혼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응? 신들한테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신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진화 발전하고 다 컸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인문시대가 열린다라는 것은 인간이 주체가 되어서 영혼들도 돕고 신들도 돕고 조상도 돕고 전부 다 우리가 다스려야 될 때가 왔다라는 소리입니다. 이제는 어, 무릎을 꿇고 조상을 모시고 다시 빌고 하는 일은 없어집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하겠지만 영혼들도 그걸 바라지 않고 이제는 이게 전부 다 영혼들도 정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후천시대에는 뭐 매돌 며칠을 찾아갖고 어떻게 하고 뭐 영혼들을 어떻게 달래주고 이런 게 없고, 이제 앞으로 이제 후천시대에는 우리가 천제만 있을 뿐입니다. 조상제가 있는 게 아니고 천제를 한다. 조상들한테 제사를 잘 뜨면 잘 되는 게 아니고 네 모지렴을 갖춰갖고 바른 행위를 하며 살아야 잘 되는 시대인 거야. 어, 그러면 아주 내가 즐겁게 살아야만 조상이 즐거운 시대. 이렇게 구월 구일이라고 해가지고 어, 영혼을 찾고 뭐 상을 차리고 이거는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고, 우리가 이민족이 이제 가져가야 될 날이 두 날이 있는데 삼월 삼일 날하고 칠월 칠일 날은 우리가 기운을 다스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거는 안 없어집니다. 구월 구일 날 이렇게 제를 이렇게 모시고 하는 거는 우리가 팔월에 추수를 다 하고, 아, 예, 좋은 이런 걸 곡식을 걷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름 모르고 잊, 잊고 있던 또 이렇게 우리가 좀 넘어섰던 조상들도 우리가 조금 신나게 좀 해주는 그러한 데서 있는 겁니다. 있는 것이고, 구월은 이제 꽉 찬 이 달이기 때문에 어, 시월 상달이 되기 전에 모든 묵은 해를 갖다 전부 다 에너지를 한번 정리하는 차원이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구월 구일 날, 어, 구월 달에 좋은 날을 택일해서 어, 요래서 이제 무슨 이제 작업들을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구월 구일을 찾고 매돌 며칠을 찾는 게 없습니다. 어, 이건 선천시대에 있는 것들이고, 어, 그래서 후천시대에는 뭐 매돌 며칠을 찾아갖고 어떻게 하고 뭐 영혼들을 어떻게 달래주고 이런 게 없고, 이제 앞으로 이제 후천시대는 우리가 천제만 있을 뿐입니다. 조상제가 있는 게 아니고 천제를 한다 이 말이죠. 우리는 이제 하늘에 손을 뻗을 때지 이게 영혼들한테 손을 뻗어가 도움을 받을 때도 아니고, 그러면 우리가 하늘에 손을 뻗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완성됐고 이 사회가 다 컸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빌고 기댈 때는 우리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빌고 기대는 거예요. 근데 이 사회가 지금 기본적으로 다 커버렸어요. 이때는 빌고 기대는 게 아니고 우리 조상들도 우리가 도와야 되는 시대입니다. 후천시대는 신들한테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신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진화 발전하고 다 컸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인본시대가 열린다라는 것은 인간이 주체가 되어서 영혼들도 돕고 신들도 돕고 조상도 돕고 전부 다 우리가 다스려야 될 때가 왔다라는 소리입니다. 이제 요때가 홍익 인간들이 출현을 하면 이제 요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홍익 인간들은 어디 비굴하게 무릎 꿇고 비는 자가 아닙니다. 모든 힘을, 자연의 힘을 한 몸에 받아가지고 한 몸에 받아서 만중생을 이끌고 모든 영혼들을 이끌고 대자연을 운용을 하는 시대가 열린다라는 거죠. 여기 홍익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무릎을 꿇고 조상을 모시고 다시 빌고 하는 일은 없어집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하겠지만 영혼들도 그걸 바라지 않고 이제는 이게 전부 다 영혼들도 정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조금 집착이 있어 놔두는 이런 이러한 아직까지 이제 좀 있는 영혼들도 있는데 요것도 하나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싹 정리를 해갖고 세상이 아주 맑은 요런 시대 정법 시대가 일어납니다. 아, 그러니까 모든 이제 그 무덤도 전부 다 없앨 것이고 상징적인 것만 놔두고 다 없앱니다. 없애고 조상들이 무덤에 붙어 있지를 않다 이 말입니다. 전부 다 이제 그 방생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이 영혼 방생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해서 자기 공부할 때는 자기 공부하러 보내고 문을 열 거는 열어서 보내고 전부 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부 다 다 집착하고 있는 이런 데서 다 깨워내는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불도 없을 것이고 우리 시대에 산불 엄청나게 받았죠. 우리 공부시키니라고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겁니다. 이런 이러한 자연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고 깊이도 알아야 되니라 하던 이런 적도 있었고 이제는 앞으로 산불이 없습니다. 무덤을 손댄다고 산불이 나고 이런 일도 없고 어, 그래서 무덤을 손을 댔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전부 다 화장을 해가지고 전부 다 자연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영혼이 집착을 할 구석을 남겨주면 안 되는, 그렇게 해서 전부 다 제도를 해가지고 영혼들은 영혼들 세상으로 가서 다시 윤회를 할 수 있는 길을 받고 그렇게 다 보내주고, 또 이렇게 실력을 닦아가지고 중생들하고 더 이렇게 일을 해야 될 이, 이 영혼들은 또 이렇게 실력을 받아와가지고 같이 행함으로써 해탈하고, 어, 요렇게 해서 또 이제 윤회를 하게끔 보내고, 요런 일들이 이제 다 일어나기 때문에 조상들을 무주구혼들 또 이렇게 전부 이렇게 저 모르는 이 영가들을 불러서 뭐, 하, 뭐 한탕 미긴다, 어, 뭐 이래, 어, 그 뭐 좀 벌려서 이렇게 그 좀 이런 거 인자 없습니다. 아, 그건 안 해도 되고, 이렇게 그런 거 안 한다고 해서 혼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응? 없고, 이제 이 음식에도 집착하면 안 되고 육신에도 집착하면 안 되고 뭐든지 차원계에서 이제 바르게 가볍게 해서 차원계에 가서 다시 윤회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해라 하고 전부 다 법을 내 가지고 지금 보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불러들이고 불러들이고 하면은 아, 영혼들이 단순해 갖고 또 이렇게 쫓아오고 이렇게 하면 그, 내 이놈 가라니까 언제 와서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고 또 가고 이래 만들면 안 되니까 그렇게 좀 더 제도를 하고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보내고 있으니까 영혼들한테 우리가 꺼달릴 일은 없고 조상들한테 꺼달리면서 거기에다 제사를 잘 떠야 우리가 잘 된다 이런 생각도 다 버려야 되고, 어, 이제 패러다임을 바꿔야 돼. 조상들한테 제사를 잘 뜨면 잘 되는 게 아니고 네 모지렴을 갖추어 갖고 바른 행위를 하며 살아야 잘 되는 시대인 거라. 어, 그러면 아주 내가 즐겁게 살아야만 조상이 즐거운 시대. 우리가 이제 효행을 진짜로 이루는 시대. 내가 즐겁게 사는 시대를 지금 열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영혼들에 끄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이 기운을 지금 다스리고 있으니까 그런 데서 다 벗어나야 되고 내 인생을 바르게 살아서 이 사회의 덕이 되고 타인이 덕이 되고 이타행을 할 때가 왔다 이 말이죠. 이타행. 이제 우리의 작은 이 행을 하더라도 이타행은 돼야 되고 네 삶이. 이 홍익 인간입니다. 홍익 인간은 내 삶이 이타행이 돼야 된다. 상대들한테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요거고, 크게 이렇게 깨친 사람들은 이강공익에 행할 때고 크게 인류를 위해서 내 혼신을 불사르서 인류를 덕되게 해야 되는, 아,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아, 시대가 이제 그렇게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구월 구일이라고 해가지고, 아, 영혼을 찾고 뭐 상을 차리고 이거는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고, 우리가 이민족이 이제 가져가야 될 날이 두 날이 있는데 삼월 삼일 날하고 칠월 칠일 날은 우리가 기운을 다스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거는 안 없어집니다.